참 예수님, 참 예수님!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은 축복받으신 분이고 행복하신 분이십니다. 아멘. 작년 꼭 이맘때입니다. 8월 달에 조원동 주교좌 성당에서 25년째 냉담한 안드레아 형제님이 저는 절대로 성당 가지 않겠습니다라고 하신 분이 전삼용 요셉 신부님의 기도로 활동으로 냉담을 풀고 작년 이맘때 주일날 6시 미사가 있는가 봐요. 6시 미사 마치고 성체를 영했다고 연락을 받았습니다. 정말 대단한 신부님 아니십니까? 그런데 7월 27일 날 주일날 그 안드레아 형제님이 며느리가 안양에서 가게를 하고 있는데 이 책을 아침 6시에 구매를 해서 며느리가 일하는 가게에 갖다 놓은 거예요. 저한테 전달해 주라고. 7월 27일 날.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는가 하면 지난주 8월 15일 날 성모 성천 대축일 날 저희 회사 세례를 받지 않은 마지막 직원 주연천 이사 형제가 마테아라는 세례명으로 방화 3동 성당에서 세례를 받았습니다. 네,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고 10년 동안 제가 줄기차게 입교 권면을 했지만 이 친구는 자기 주먹을 믿는다고 간섭하지 말고 부사장님이나 하는 일이나 잘 하시라고 미사를 잘 다니든 하라고 그렇게 했습니다. 근데 저는 신부님께서 오늘 서두에 말씀하셨죠. 영혼 구하는 게 신부님의 사명이라고. 저는 신부님의 사명이랑 똑같습니다. 죽는 그날까지 한 영혼이라도 더 구하고 하늘나라 가는 게 제 사명이고 소원입니다. 그래서 10년 넘게 끈질기게 점심 식사 시간이나 회식 자리에 가서 마태아 형제한테 입교 권면을 했습니다. 근데 어느 날 사장님, 회장님, 직원들 다 있는 자리에서 입교 권면을 하니까 이 친구가 버럭 화를 내면서 부사장님 이제 그만 하세요. 저는 성당 안 가요. 이렇게 했던 친구입니다. 지난주 세례식이 끝나고 점심 식사를 같이 하는데 그 누나 카타리나 누나가 누님이 30년 동안 성당을 다니면서 매일 미사를 평일 미사를 한 번도 거르지 않았답니다. 그런데 동생이 54세 된 동생이 무서워서 한 번도 입교 권면을 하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저는 10년 동안 이 마티아 형제한테 너무나도 수모를 당하고 모욕을 당하고 상처도 많이 받고, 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나 하면은 신부님께서 7권인가 6권 책 썼는데 순서를 좀 바꿔갖고 이 책을 제일 먼저 펴냈으면은 얼마나 그 수모를 안 당했을 거 아닙니까, 여러분? 며느리가 가게에 있는 책을 읽고 그 다음날 제가 저녁 때, 월요일날 저녁 때 받았습니다. 저는 3일 동안 이 책을, 우리 마르첼리노 청년회장이 이야기했죠. 정말 이 책은 저 청년회장이 이야기하는 그대로입니다. 3일 만에 그대로 스무스하게 다 읽었습니다. 근데 며느리가, 아버님 이 책이 너무 좋아요. 재밌어요. 지금 예비 신자 입교식을 기다리고 있는 며느리예요. 그래서 제가 며느리한테 다 읽고 책을 선물해 줬습니다. 저는 거기서 계기를 얻은 게 예비 신자한테 이 책을 6개월 동안 꼭 읽어보라고 하면은 아마 냉담하지 않을 겁니다. 저는 참고로 개신교에서 발간되는 책들을 많이 읽고 있습니다. 이 책은 개신교 신자들한테도 여러분들 오늘 정말 많이 구매해 가서 선물해 주십시오. 그러면은 그리스도 일치가 천주교와 개신교가 반드시 이루어지리라 저는 확신합니다. 신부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는 신앙생활 35년째 하고 있지만 제 게으른 탓도 있었지만 이 책을 읽고 너무나도 많은 걸 깨달고 깨우쳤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여기에 계시는 분들 다 열심히 하신 분들이죠. 이 책을 뭐 그 내용이 나는 냉담 안 하니까 아닙니다. 꼭 읽어보시고 개신교 신자한테, 그 다음에 냉담자뿐만이 아니라 우리 평신도, 그리고 신부님께서 책 안에 써놓으셨죠. 레지오 마리에 할 때 교본으로 하면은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 저는 이 행사가 빨리 끝나면은 책을 구매해서 15년 동안 냉담하고 있는 둘째 아들 안드레한테 이 책을 선물할 것입니다. 정말 제가 얼마나 많은 입교 냉담 회두를 했겠습니까, 안드레한테. 그런데 이 안에 다 길이 있습니다, 길이. 저는 확신합니다. 안드레아가 이 책을 읽고 반드시 하나님의 품으로 다시 돌아오리라고. 신부님, 바쁘신 가운데서도 이렇게 좋은 책을 집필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신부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미리 말씀드리는 건데 진짜 짠 거 아니에요. 여러분, 예, 물론 삼용교라고 있기는 해요. 그런데 거기 중에 한 분이시기는 하지만 예, 짠 거 아니고, 예, 그래도 좋으시니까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거겠죠? 예.